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 주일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선물을 귀하게 여기게 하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할 때 걱정과 근심은 모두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네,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을까? 언제 나타나셨을까? 오늘 성경 말씀은 역대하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검정색 글씨 읽을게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아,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경을 쓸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묵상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고 또 감사의 글을 올릴 때 기적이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누구죠? 네, 다윗이죠. 다윗. 가장 위대한 왕 다윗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근데 이 솔로몬은요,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보통 왕의 뒤를 이어서 왕권을 이어받는 사람은 장남이 됩니다. 장남. 자, 그런데 이 다윗이 아들이 나온 순서를 보면요, 장남이 암논이에요. 둘째 아들이 다니엘입니다. 셋째가 압살롬이고요. 넷째가 아도니야입니다. 다섯 번째가 스바댜고, 그 다음이 이드로암, 그 다음이 시므아, 그 다음이 소밥, 그 다음이 나단, 그 다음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요. 몇 번째예요? 열 번째. 어, 이런 사람이 어떻게 왕이 돼요? 그러니까 장남들, 자기 형들이 아홉 명이나 있는데 그 아홉 명이 당연히 왕이 되는 게 정상인데, 나이도 어린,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게 가장 어, 그 정실의 부인, 아들도 아닌 이런 솔로몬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었을까? 이 왕이 된 솔로몬 굉장히 걱정이 많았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왕권을 확립할 수 있을까? 그래서 솔로몬이요, 건축을 많이 합니다. 건축을 많이 해요. 그뿐만 아니라 그 자기 조직도 개편을 해요. 그래서 옛날에 다윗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없애고 자기 사람들을 다 등극시킵니다. 그리고는 어, 외국 사람들, 외국의 딸들과 결혼을 해서 자기의 왕권을 더욱 확실하게 세워나갑니다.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솔로몬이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솔로몬이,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으로 갑니다. 산당은 말 그대로요, 산에 있는 어, 집, 산에 있는 제단이에요. 그 기브온 산에 있는 제단에서 솔로몬이요, 일천 번제를 드려요. 이 번제는 소나 양이나 염소로 드리는 제사인데, 솔로몬이 이 기브온 산당에 가서 일천 마리의 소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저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너무 부러워요. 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줄까? 이렇게 물어봐? 와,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 만나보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듣는 거 듣고 싶지 않습니까? 뭐 내가 널 위해 뭘 줄까? 이걸 떠나서 그냥 우리가 하나님만 만날 수 있다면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어때요? 하나님이 나타나셨고, 그리고 나서 나타나셔서 뭐라 그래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하는 말씀까지 하셨어요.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야, 도대체 솔로몬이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나타나셨을까? 이게 궁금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니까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렸어요. 일천 번제는 일천 마리의 소를 하나님께 제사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도 일천 번제, 이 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일천 마리의 소를 제사하면 하나님이 나타나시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요즘 소값이 한 마리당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백만 원. 천만 원이에요? 천만 원 됐어요? 와, 엄청 비싸네. 그러면 어, 한 마리에 천 마리면, 백 마리면 얼마야? 일억이네, 일억. 십억. 아, 천만에. 일억. 천만 원? 일억? 십만 원? 십억? 그 다음에 백억. 할렐루야! 백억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겠구나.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내가 백억을 하나님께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하나님이 꼭 돈 때문에 만나주실까? 하나님이 소를 만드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면 천 마리 드리는 게 하나님 앞에 뭐 큰 거예요? 아니, 부족하면 하나님이 찍어낸다니까. 자, 소 백 마리, 천 마리, 억 마리 하나님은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일천 마리의 소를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건 아닐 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왜 도대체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우리 함께 읽죠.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만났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떻게 왕이 됐어요? 솔로몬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어떻게 내가 왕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됐다는 거예요. 나는 왕이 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왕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솔로몬이 하나님 좋겠어요? 싫겠어요?
잘 모르세요, 여러분들은? 아니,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 주셔서 내가 정말 왕이 됐었는데 왕이 됐다니까요. 그러면 솔로몬이, 야, 하나님 너무 좋으신 분이구나. 야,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삼아주셨어. 그 하나님 만나고 싶겠어요? 안 만나고 싶겠어요? 만나고 싶지 않겠습니까? 나를 왕이 되게 하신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러니까 솔로몬이요, 그 하나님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러 가는데 어디로 가요? 그 당시 성전이 지어지기 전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쌓았던 그 장막을 향하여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혼자 올라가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과 일천 마리의 소를 들고 하나님이 있는 그 기브온 산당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그 기브온 산당이 있는 높이가 어느 정도냐? 칠백구십이 미터입니다. 칠백구십 미터. 감이 안 오시죠? 우리 이 천등산 높이가 몇인지 아세요? 팔백칠 미터래요. 팔백칠 미터. 제가 천등산 올라가 봤는데 와, 너무 힘들어요. 한 번 더 올라가고 싶어. 근데 거기를요, 혼자 올라간 게 아니에요. 자기도 올라가고 일천 마리의 소를 끌고 올라가고 방백들도 데려가고 천부장, 백부장, 재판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그 높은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만나러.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요, 하나님께 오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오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에서 보면 탕자가 돼지치기로 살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이 고생을 하다가 아버지가 생각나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도 많고 품꾼도 많구나. 내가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내가 먹고 살 수 있겠구나. 자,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아버지를 만날 수 있습니까? 못 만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아버지 만나려면 아버지에게 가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뭐라고 할까? 아우, 그 길이 멀다. 아버지가 나를 혼내지 않을까? 안 가면 그 아버지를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가 비록 거지가 됐어도 아버지한테 가면 아버지가 나를 만나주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가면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사람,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사람입니다. 솔로몬 하나님께 왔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왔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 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 만나주실까요? 하나님이 다 나타나실까요? 그 기브온 산당에 솔로몬만 간 게 아닙니다. 그 기브온 산당에는요, 천부장도 가고 백부장도 가고 재판관도 갔어요. 이스라엘의 모든 지휘관들과 족장들이 다 그곳에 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누구에게만 나타나셨느냐? 솔로몬에게만 나타나셨다. 하나님을 만나러 온다고 해서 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왜 이 솔로몬에게만 하나님이 나타나셨을까? 이 똑같은 사건이요, 열왕기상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 사랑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왔는데, 기브온 산당에 제사 드리러 왔는데 솔로몬만 제사 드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함께 제사 드렸는데 솔로몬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를 사랑하면서 뭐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하며 분향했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하나님을 좋아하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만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리 그곳에 와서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는 솔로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 솔로몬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저 예배 드리는데, 저 제사 드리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나를 사랑해서 드리는구나. 이걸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사랑하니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여호와 앞 그 회막 앞에 있는 놋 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요 잘 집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여기에서요 일천 번제에 집중해요. 일천 마리를 드렸다, 이 숫자에 집중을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천 마리를 드렸다는 게 아니에요. 천 마리 뭘로? 천 마리 뭐로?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천 마리 소가 아닙니다. 천 마리 양이 아니에요. 천 마리 돈이 아닙니다. 천 마리 희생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요. 진짜 사랑해요. 어떻게 알아요? 희생이 있을 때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희생이 없어. 자기 것만 챙겨. 그러면 사랑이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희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알죠?
네, 로마서 오 장 팔 절 함께 읽죠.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 사랑하는 사람은요, 희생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 희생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요, 하나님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께 천 마리의 희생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 솔로몬의 사랑의 마음과 희생의 실천을 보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물으셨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줄까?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산 거 누구 때문이었을까요? 지금까지 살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 누구 때문이었을까요? 정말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행복해요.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저는 이번 사순절이 우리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그랬죠. 사랑하고 또 뭐 해야 된다고요? 희생해야 돼요. 희생. 그럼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뭘 희생해야 되느냐? 저는요, 우리가 희생할 것 중에 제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요, 어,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제일 필요한 거는요, 전 시간인 것 같아요. 돈, 선물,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와 함께 사는 것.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별이 왜 슬퍼요? 이별하면 함께 그 시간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힘든 게 이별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그 시간이 뭐예요? 바로 성경을 읽고 성경을 쓰는 거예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 사랑한다면 시간을 희생하시고, 여러분들이 시간을 희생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시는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혹시 시간이 난 정말 없다 그러시는 분은요, 그냥 일천 마리 소를 잡아 번제물로 드리면 됩니다. <laughs> 그런데 하나님은 일천 마리 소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번 사순절 벌써 이제 다음 주면 반이 지나갑니다. 하나님이 이번 사순절 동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싶어하는 걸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성경도 쓰고 성경도 읽으셔서 정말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 아내는 지난번에 이렇게 성경을 쓰는데 갑자기 성경에 있는 말씀에 읽다가 쓰다가 궁금했던 것들이 해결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고 쓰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하나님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 만났지? 그 옛날에 병들었을 때? 옛날에 가난했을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사랑한다면 금년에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시간을 희생하셔서 성경 읽고 성경 쓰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피로 죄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